안녕하세요. 이제 블랙스탁입니다. 오늘은 envelope 지지선과 주봉의 황금선인 백이십일 이동평균선을 함께 보면서 이 박스권 매매와 그리고 최소 백 퍼센트 이상 수익률을 거둘 수 있는 종목을 발굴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박스권 매매는 이제 envelope 지지선을 이탈할 때 처음으로 분할 매수 대응을 합니다. 그리고 나서 주봉의 황금선인 백이십일 이동평균선까지 홀딩을 하는 전략이고요. 어, 시그네틱스 주봉 차트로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때 한번 envelope 지지선을 깨고 쭉 올라갔었죠. 빨간색이 백이십일 이동평균선이고요. 이때도 한번 저항 맞고 쭉 내려왔습니다. 다시 envelope 깨고 다시 한번 반등을 하면서 이때는 어, 이 기준선, 이 백이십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면서 순식간에 세 배 가까이 올라갔습니다. 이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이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차이는 무엇일까요? 바로 실적입니다. 이렇게 한번 제 실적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연간 실적을 놓고 봤을 때 이 기업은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삼 개년 연속 적자 회사였습니다. 그러면 올해 좀 분기 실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분기 실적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처음으로 흑자 전환을 했고요. 그리고 작년 일 분기, 이 분기, 삼 분기 계속적으로 돈을 많이 벌고 있습니다. 결국 주봉과 월봉 차트로 기업을 바라볼 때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실적도 같이 꼭 같이 체크해 주셔야 된다는 얘기를 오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한 내용들은 계속적으로 실전에 적용해 보려고 하는 계속적인 노력을 많이 해주시면 분명 돈 버는 스킬에 많은 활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이상 블랙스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